추석설 대충 이제 시작을 해보자면은 그 궁을 보러 가자고 하더라고요. 음. 세상 사는 얘기랑 뭐 이런 거 몇 개를 했는데 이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방송 얘기가 나온 거죠. 삼계탕을 먹으러 갔을 때 언니가 먼저 와가지고 언니랑 대화를 했는데 야 근데 나 아는 지인이 네 방송 본대 이래가지고 네? <laughs> 엄마랑 언, 동생도 보는 것 같아요. 특히 유튜브 키리누키. 왜냐면은 내가 방송에서 내 어린 시절 무슨 이야기를 꺼낸지 알고 있어. <laughs> 아카이브까지는 안 보는 것 같아요. 벽에다가 음료수 그려놓고 먹는 그, 그 얘기를 그 기억을 하고 계시더라고. 저희 이번에는 갔을 때 어떻게 했냐면은 돈을 모아서 어머니한테 드렸습니다.
인간 시절 소급 종용하면 나도 버튼 안 하면 되지 않.
효녀이기에는 사실 제가 집을 많이 안 가가지고 많이까지는 아니어도 테리랑 시월 달에 여행도 한번 갔다 오면은 갔다 온 김에 한번 들러가지고 <laughs> 선물도 주고 오고 하려고 합니다. 저희 거는요? 여러분은 이제 제가 쉬고 온 쌩쌩한 텐션으로 더 재밌는 방송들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Yes! 보너스 휴가 떠날 때 사랑하는 그대도 함께 모두 상상만 해도 정말 기분 좋아. 잊지 말고 happy happy things.